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세요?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한 3종목에서 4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비에이치아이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지금 일단 비에이치아이가 계속 신고가를 또 넘어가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또다시 고민이 굉장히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혹시나 이 매수를 했던 주체들이 나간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 속에서 이 종목 들고 가고 계실 텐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또다시 어떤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체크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여러분들 목표가까지 해서 반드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에이치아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 건데, 자, 보세요. 일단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기관도 그렇고요, 외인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모두가 어떤 구간 속에 있습니까? 그렇죠. 모두가 이제는 수익인 구간에 있단 말이야. 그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모두가 수익이면은 매도 심리가 작용합니까, 안 합니까? 매도 심리가 당연히 작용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할 때 보통 어떤 식으로 들고 가셔야 되냐면, 자, 일단은 들어왔던 거래량들을 좀 체크하면서 가는 게 좋아요. 지금 봐봐요. 거래량이 계속해서 200만 주 이상씩 터졌었죠. 예, 지금 요 흐름 안에서 여러분들 개인들은 매도를 하기 시작했고요. 기관과 같이요. 그리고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외인들이 매수하니까 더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이들도 주가를 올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있다? 물량을 일부 털어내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주체를 잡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일단 외인들의 물량 봤을 때요. 외인들 같은 경우에 16%까지 끌고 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제가 분봉으로 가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분봉으로 봤을 때요. 지금 15분봉으로 들어와 있는데, 자, 이런 여러분들 이런 자리들 있죠. 이런 자리들 지금 화살표로 알려주죠. 출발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화살표로 이런 출발 신호를, 시그널을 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제가 화살표 텔레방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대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야. 잘 봐요. 지금 여기 거래량 다 잡은 상태에서 어때요? 쐈죠. 그리고 또 다시 어때요? 지금 다시 한번 어때요? 돌파하고 또다시 박스권 만들면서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쏠 수 있는 자리들을 만들어가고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한다 했을 때 우리가 비에이치아이 지금 신용 물량도 많이 쌓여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신용 물량을 어떻게 해요? 올리고 털어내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매도를 같이 고민해 보시면서 가셔야 되고, 제가 이 비에이치아이에 관해서 여러분들 요약을 좀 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수소와 혼전 그리고 전소까지 에이치알에스지의 개발 착수를 해서 올라가고 있죠. 방산이랑도 좀 같이 엮여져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5,200억에 대한 대형 발전 설비 수주가 어떻게 쓰여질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저기서 좀 찾아봐서 보니까, 자, 산업의 전략 어떻게 잡고 있습니까? 그린 수소에 대한 대응, 기술과 개발, 그리고 수소 경제를 준비하고 있다. 자, 그러면 지금 글로벌적으로 수소에 대한 에너지가 집중된다 했을 때 비에이치아이 아직까지도 어때요? 더 갈 수 있는 자리들 남아 있다는 거야. 특히나 트럼프도요, 아직도 뭘 언급하고 있어요? 신생 에너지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거래량들의 변화를 통해서 좀 잠깐 살펴볼 건데, 잘 봐요. 지금 여러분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가요, 대략 한 27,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가장 많이 들어왔죠. 50만 주 이상 여기서 매수를 했고, 지금 현재까지는 120만 주 그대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메리츠 증권도 여러분들 14만 주를 들고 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봐봐요. 여기서 들어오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수익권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요. 제가 시나리오 하나 그려드릴게요. 자, 비에이치아이가 어떻게 될 수 있을 확률이 높냐? 자, 지금 대차거래량 쌓인 거 보니까 몇만 주입니까? 75만 주죠, 여러분들. 이 75만 주를 가지고 한번 튕겨낼 수 있는 움직임 만들어낼 거예요. 근데 이게 신고가로 어때요? 계속해서 과매수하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한번 떨어뜨리는 라인이 나와요. 왜냐면 지금 공매도 물량도 같이 지금 좀 많이 쌓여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위험하게 혼자서 대응하실 때가 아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직접 텔레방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언급 드리고 있죠. 자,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이 비에이치아이 끌고 가실 수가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 또 실수하지 않게 어떻게 합니까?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도 잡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전략으로 끌고 가야 될지, 우리가 이 비에이치아이 어떻게 바라보고 가져가야 될지 제가 전체적으로 잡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레포터 파일 확인하시면서 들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직접 아침 8시마다 여러분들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라이브 방송 참여가 어렵다 하신 분들 있죠. 최소한 이 텔레방만큼만이라도 들어오셔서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010-2522-3008번 입장 두 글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올렸던 종목 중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레포트 파일이 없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종목명이랑요, 평단가 정도만 같이 좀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요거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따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1대1 맞춤형 레포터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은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국주식TV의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래 링크가 나오실 텐데, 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번호를 일일이 적기 귀찮다, 나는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링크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 자, 링크를 터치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 번호가 적힌 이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갈 겁니다. 자, 문자 문의 내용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내셔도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종목이 얼마 물려 있는데 이런 레포트 파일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같이 저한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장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셔서 꼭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텔레방에서 이야기 드릴 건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분봉상에서 보실 때 무턱대고 그냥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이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만 단타를 쳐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등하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요, 급등하기 직전에 잡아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만약에 화살표에서 사기만 하셨어도요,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24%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패턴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은 언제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뭐 기본기가 조금 있으셔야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언제나 이 검색기 통해서 단타는 또 수급량으로 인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부터 잡았나요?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부터 저희가 잡았죠. 제가 이 화살표가 없으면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랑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드리는 거란 말이야. 왜? 이 기준과 원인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화살표 지표가 없어요. 그러면 검색기에만 노출되어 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전고점 넘어간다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건요, 특정한 수급량이 들어왔다는 걸 의미하고, 이 뉴스도 좋게 올라가고 있는 특정 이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하루에 한 3종목에서 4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가 25년도장 전부 다 부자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내용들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010-2522-3008번으로요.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스팸 갈 일 없고요. 이상한 메시지 갈 일 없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 한 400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지금 500분 정도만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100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방도 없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없어지기 전에 이런 모든 수식과 검색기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25년도장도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평생 길잡이로 남겠습니다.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